진행. 민석, 찬열, 백현.
밸런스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아, 5개가 겹쳐져 있네, 지금. 겹쳐져 있어.
우리가 앞길로 자.
여기 없어, 민석이 형. 여기 없어. 이거 되게 작은 데에도 그려져 있을 거야. 이게 저번에 해보니까 찾기 힘든 것들을 하더라고. 근데 내가 저번에 메인 길이 있었는데 나는 이상한 길로 갔어.
아예 다른 길로 왔구나.
아예 바닥에는 없나?
여기 하트 들고 있는. 아, 여기 잘못 온 것 같아.
여기 잘못 온 것 같아, 내가 볼 때.
와, 이거 너무 광범위해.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지폐.
여기다, 여기다.
이것도 있다, 이것도 있다.
여기다, 여기다. 야, 한번 그냥 보자. 그냥 보자. 그냥 보자. 그냥 보자. 고양이 저기 있어.
TN540 맞아. 어디? 어디?
이 고양이. 고양이. 아, 이거 그림을 완전 다른 거 했었어야 됐어.
야, 근데 이거, 이 지폐가 이거랑 다른 건데?
같아, 같아.
그래?
같아, 같아. 왜냐면 내가 이거 숫자 다 봤어. 일로 와보자.
여기? 아까 형이 여기 부엉이.
그쵸? 그쵸?
시간 없대. 폐쇄.
에?
새.
찾았어?
부엉이야, 부엉이. 저건가?
아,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너무 귀엽지 않아, 자가? 아, 망했다.
모르니까 이거 찍자.
아니야, 근데 눈 모양이 아예 달라.
다시 뒷길. 우리 저기 안 봤어. 저쪽. 야, 부엉이를 못 찾겠다.
그 귀여운 부엉이가 없어.
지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자, 저희 사람,
사람.
고양이, 그래비티, 지폐, 부엉이.
브렁이. 에라 모르겠다 찍었는데. 아깝다.
이번 미션은
저희 동점이라 좀 너무 아쉬워요. 난쟁이 팀 대 장신 팀.
넌 장신 아니야. 너 둘은 아닌 것 같아.
아, 아깝다. 우리가 이긴 줄 알았어.
너도.
와, 지폐 저거 찾았네. 못 찾았을 줄 알았네.
우리가 거기서 우회전했으면 안 됐어.
거기서부터 틀려 먹었어. 제가 다음은 찬열이를 위해서라도 이기겠습니다.
이 팀으로 끝까지 가시죠. 한 번 팀 영한 팀이죠.
몸 쓰는 거 가시죠. 스파링 가시죠, 스파링. 새끼손가락 절대 안 접어요, 저는.
다음 게임.
그 다음에 운동하러 가자.
다음 게임.
헬스장.
다음에 스파링.
세훈아, 세훈아, 누구야? 나다.
근데 세훈아 그냥 누구야 할 사람은 없지 않냐? 너 막내여가지고. <laughs> 와, 뭐야 이거.
찬열아, 좀만 빨리 가봐.
와, 예?
좀만 빨리 가봐.
알겠어요.
네. 케이크 진짜 맛있다. 케이크랑 커피 먹을 때 진짜 진짜 행복한 것 같아. 최고의 궁합이지. 난 막 학원 다닐 때 생각나더라. 뭐 중학교 때는 야자가 없었잖아요. 학원을 가면은 이제 9시, 10시쯤 끝나요. 근데 학원 끝나고 이제 친구들이랑 다 같이 걸어오는 느낌 뭔가. 저 이제 다음 이동지는 어딘가요?
와, 와, 오늘 뭐 하루 종일 먹네.
내가 말했지? 계속 먹어. 우리 <laughs> 마지막 날 다 이러고 있을 거야.